네, 이번 시간에는 프레젠테이션의 유형과 준비에 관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왜 프레젠테이션을 좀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해야 되는지, 왜 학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앞으로 10회차까지 우리가 어떤 내용을 학습하게 될지에 관한 간단한 요약을 정리를 해드렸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두 번째 시간으로 프레젠테이션의 유형과 준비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는 것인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 결국은 그 각자의 유형에 따라서 우리가 표현해야 되는 방식들이 다르고 들어가는 요소들이 다르고 구성해야 되는 흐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정을 짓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이 이미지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프레젠테이션 한다고 해서 이 이미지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텍스트를 하나 올려봅니다. 자, 다음 달 목표를 반드시 달성할 수 있습니다라는 메시지를 적어놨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떠세요? 잘 어울리나요? 어떤 의도에서 저 이미지를 사용을 했는지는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지만 아마 저런 메시지를 전달한다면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게 뭐야 라고 의문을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달 목표를 반드시 달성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다면 과연 그럼 다음 달 목표는 얼마가 되는 것인지, 그 목표를 어떻게 달성하겠다라는 것인지 그런 구체적인 방안들이 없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너무 추상적이라는 거예요. 이미지에 텍스트 하나를 올리기에는 너무 추상적인 메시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똑같은 이미지에 이번엔 이런 메시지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타사보다 높은 경쟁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상품을 판매하는 세일즈 프레젠테이션 쪽에 맞는 그런 프레젠테이션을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어떻습니까? 이건 좀 어울리나요? 이것도 살짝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미지와 텍스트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지, 이번에는 의미 자체가 좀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뭔가 우리 제품은 다른 제품보다 좀 더 위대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간다라는 이미지를 줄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역시 소비자가 보기에는 뭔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텍스트를 한번 올려볼까요? 똑같은 이미지에 한 사람의 낙오자 없이 함께 정상을 향해 오릅시다라는 텍스트를 올려봤습니다. 어떠세요? 이번 메시지는 앞에 두 메시지보다는 훨씬 더 이미지와 잘 어울리죠? 아마도 팀 워크샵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프레젠테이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것은 아마 구체적인 그런 좀 더 전략이나 이런 게 나중에 뒤로 미뤄지더라도 훨씬 더 이 이미지와 메시지가 잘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실 때 특히 요즘에 많은 분들이 프레젠테이션의 유행을 따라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물론 그 유행을 하나하나 우리가 흉내내고 모방하면서 한 가지 스타일을 계속해서 습득을 해나가는 건 아주 바람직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그런 스타일들이 반드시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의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조직 문화에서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에서 어울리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프레젠테이션의 유형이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지금 내가 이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인지에 따라서 반드시 우리가 갖춰야 될 조건들이 다 다르다는 것이죠. 오늘은 그래서 그 프레젠테이션의 유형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프레젠테이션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제가 제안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발표형 프레젠테이션, 두 번째로는 경쟁형 프레젠테이션, 마지막 세 번째로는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어떤 프레젠테이션, 어떤 유형의 프레젠테이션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하게 될 기획이나 자료와 또 발표의 유형까지도 달라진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그렇다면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이 무엇이냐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은 쉽게 말씀드려서 그냥 우리가 회의 시간에 누군가 앞에서 그냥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것, 혹은 학생들이 학교 수업 시간에 뭔가를 조사해와서 학교 친구들 앞에서 뭔가 그냥 발표하는 것, 상당히 드라이하죠. 그냥 세상에 있는 지식과 정보를 내가 구하다가 그것을 정리해서 발표하는 유형이에요. 이런 것들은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우리가 그냥 회의 시간에 사용하는 그런 자료들이 바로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이 되겠습니다. 회의 시간에 사용하는 자료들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나의 감정이나 느낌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팩트가 상당히 중요하죠. 과연 팩트가 무엇이냐, 정확한 데이터가 무엇이냐, 사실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분석적인 사고가 상당히 중요시되는 프레젠테이션이 바로 이런 발표형 프레젠테이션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의 두 번째 유형은 우리가 이런 지식에 대한 부분을 전달할 때죠. 특히 학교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교수님들께서 그냥 간단한 지식들을 갖다 전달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발표형 프레젠테이션 하나가 될 것이고, 학생들이 뭔가 과제물로 준비해온 것들을 발표하는 것도 이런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이 될 겁니다. 아니면 논문을 발표한다든지 학술대회에서 뭔가 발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보는 TV 뉴스도 마찬가지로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의 일종이에요. 잘 아시겠지만 뉴스에는 어떤 기자나 앵커의 개인적인 사적인 사설이나 이런 게 잘 들어가지 않죠. 오히려 사실만 전달하려고 최대한 노력들을 합니다. 일기예보도 마찬가지고 이런 TV에 보여지는 그런 뉴스들이 바로 이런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의 하나예요. 오로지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것, 사실을 전달하는 것, 이것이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의 본질입니다. 결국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실을 갖다가 이해시키도록 하는 것이 이 프레젠테이션의 가장 큰 목적인 것이죠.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반기 영업실적 향상 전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임원들 앞에서 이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현장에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먼저 수집을 해야겠죠. 하반기 영업실적 향상 전략이니까 상반기 영업실적은 어땠는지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되고, 영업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따올 수도 있는 것이고, 고객들의 반응을 먼저 조사를 해와서 가져올 수도 있는 겁니다. 제품에 문제가 있다면 그 제품에 문제가 된 분석 자료까지 같이 가져와서 함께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반기에 그런 목표는 무엇인지를 갖다가 제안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왜 그 목표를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자료들을 같이 제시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보면 다 사실적인 데이터만 우리가 제시를 하는 거예요. 나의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사실적인 데이터들만 제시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것을 잘 보기 좋게 표현을 해나가는지가 결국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의 마무리가 되겠죠. 결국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은 정확성과 신뢰성이 생명이에요. 내가 어디서 자료를 구해왔는데 그것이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그냥 썼어요. 근데 그것이 나중에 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발표하는 이 자료를 통해서 앞에 계신 분들은 하반기 전략을 짜기도 하고 제품에 대한 다음 전략을 짜기도 하는데, 내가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준비해 오지 않고 그냥 내가 어디서 들은 것만 갖고 와서 발표를 그냥 준비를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누가 책임을 지냐 이거죠. 상당히 책임에 대한 부분이 크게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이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입니다. 무엇보다 이 지식과 정보를 듣고자 앉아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다른 것이 전달이 되면 결국 앉아있는 사람들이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우리가 조직 문화가 어떤 것이냐가 사실은 이 발표형 프레젠테이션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레젠테이션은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처한 상황에서 어떤 프레젠테이션을 선호하는지를 먼저 따져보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이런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은 우리 회사 아니면 우리 학교, 내가 속한 이 조직이 어떤 분위기의 프레젠테이션을 선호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빛나는 프레젠테이션을 인정받고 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패가 없는 프레젠테이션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입니다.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은 말 그대로 경쟁을 위한 프레젠테이션이에요. 우리가 광고업체들이 광고주 앞에서 하는 프레젠테이션이 바로 그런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이 될 것이고, 소비자들 앞에서 우리의 상품을 제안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이 되겠죠. 우리가 경쟁형 프레젠테이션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바로 이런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했던 keynote 프레젠테이션 여러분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우리 애플의 제품이 최고다. 우리 상품이 최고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제품을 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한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세일즈를 위한 프레젠테이션을 했던 거예요. 스티브 잡스도 결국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을 했던 겁니다. 선택을 이끌어내도록 유도를 한다라는 것이죠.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의 또 하나의 유형은 우리가 평창올림픽에서 했던 그런 PT들이 있죠. 우리가 무엇을 행사를 따내기 위해서, 이벤트를 따내기 위한 그런 프레젠테이션도 마찬가지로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참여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저들의 장점은 무엇인지를 같이 파악을 해서 내가 그들과 무엇이 경쟁력이 있는지를 갖다가 같이 제안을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면접에서 우리가 하는 프레젠테이션도 역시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 회사가 나를 뽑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말을 하는 것이죠. 내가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를 말하는 프레젠테이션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선택을 이끌어내도록 하는 바로 그런 것을 유도하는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나를 선택하라는 것이죠. 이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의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제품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특징과 장점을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사람이라고 하면 능력과 경력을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상대가 듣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상대는 제품의 특징과 장점도 중요하지만 상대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다른 제품들과 비슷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결국 이 제품이 우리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가에 혹시 더 많은 궁금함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에는 바로 그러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능력과 경력도 중요해요. 하지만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지원한 어떤 자리라고 한다면 그 역시 면접관이 볼 때는 비슷비슷해 보일 수가 있어요. 결국은 이 사람이 우리 조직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기여를 할 수 있는가가 이 회사 입장에서는 보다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능력과 경력을 갖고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이 회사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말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상대가 듣고 싶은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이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의 핵심입니다. 결국 아이디어와 열정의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은 지식과 정보를 내가 많이 수집을 해서 그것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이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은 결국 듣는 사람이 봤을 때 차별점을 두어야 하는데 그 차별점은 생각보다 많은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열정과 아이디어에서 싸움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설득력 있게 보이느냐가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에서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유형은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이에요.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이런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나는 평생 가봐야 저 사람처럼 뭐 강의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 내가 뭐 학교 선생님도 아니고 교수님도 아니고 나 뭐 강의할 일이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자신의 컨텐츠를 통해서 사람을 변화시키고 설득하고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연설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그런 기회가 많은 시대예요. 누구나 언제든 그런 자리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컨텐츠를 가진 사람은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 컨텐츠를 내가 얼마나 잘 표현할 수 있느냐, 그것에 대해 자신감을 가진 사람은 아직 많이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는 것이죠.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에서는 결국 청중의 변화와 성장을 유도하는 게 주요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는 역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의 대표적인 유형이겠죠. 선생님들이 단지 지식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학생들의 성장을 유도하고 뭔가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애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바로 그러한 자리가 바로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설이 되겠죠. 오바마 대통령이 앞에서 멋지게 연설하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 연설에 대한 부분, 우리가 꼭 대통령이 되지 않더라도 임원이 되거나 팀장이 되거나 어떤 조직의 리더가 됐을 때 이런 작은 연설을 해야 될 자리는 아주 많이 있어요. 하다못해 술자리에서 회식자리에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이고 역시 열심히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때그때마다 당황하기 아주 쉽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약간 의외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우리가 엄마들이 애기들한테 잔소리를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렇죠? 그런 잔소리도 어떻게 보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일까요? 결국은 그 자녀의 변화와 성장을 유도하기 위해서 엄마가 내뱉는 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도 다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의 일종이라는 겁니다. 그런 거 보면 누구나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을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에서는 결국 상대를 변화시키는 것, 당신을 변화시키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강의형 프레젠테이션 하려면 일단은 컨텐츠를 선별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아까 마지막에 예를 들었던 부분을 갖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엄마가 자녀한테 잔소리를 합니다. 잔소리를 하는데 어떤 내용을 갖고 잔소리를 할까 엄마가 고민을 하다가 보면, 자, 그동안 쌓였던 불만을 갖다가 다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자녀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은 그 자녀를 놓고 잔소리를 하시려면 그 자녀가 지금 소화할 수 있는 한두 가지의 이슈를 갖고 이제 이야기를 하셔야겠죠. 컨텐츠는 많지만 어떤 컨텐츠를 선별하느냐가 사실은 그 전에 준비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컨텐츠를 가공하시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 속에 있던 울분을 갖다 그대로 표현하면 어떻겠어요? 듣는 사람도 기분이 나쁘고 아이가 울기만 할 겁니다. 엄마가 그냥 하는 얘기가 도움이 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잔소리처럼만 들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엄마가 정말 이 아이의 변화와 성장을 유도하길 원한다면 이 아이의 언어를 통해서 이 아이의 언어가 잘 드러날 수 있게끔, 편하게 들려질 수 있게끔 쉽게 가공하고 표현하고 이 아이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분야로 설명을 해줘야겠죠. 이것이 바로 컨텐츠를 가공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을 내가 어떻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떤 엄마는 아이에게 매를 들어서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엄마는 아이와 놀아주면서 표현을 하기도 하고, 어떤 엄마는 아이를 가만히 앉혀놓고 조곤조곤 이야기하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결국은 그때까지 선별한 컨텐츠를 가공을 했으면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이에요. 그런 걸 보면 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발표형 프레젠테이션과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의 모든 것을 결합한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은 상당히 격식을 많이 따져야겠죠. 그리고 경쟁형 프레젠테이션도 아이디어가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자리에 필요한 포맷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은 가능하면 정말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최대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모든 내가 할 수 있는 표현 방법들을 다 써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학교에서 강의하시는 교수님들을 봐도 예전처럼 가만히 서서 하시는 분들보다는 나름대로 뭐 퀴즈를 준비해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게임을 준비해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좀 더 재밌는 표현법을 가져오셔서 학생들에게 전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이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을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해서 저 친구들이 그만큼 내가 지금 생각하는 만큼 변화시키고 성장시킬 것인가에 대한 계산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들을 해오시는 거겠죠. 결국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은 우리가 컨텐츠 그리고 표현력의 싸움이다라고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은 공감력이 가장 그 생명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컨텐츠라도 상대가 그것에 대해 공감하지 못하고, 왜 엄마는 저런 얘기를 하지? 왜 앞에 계신 교수님은 저런 말씀을 하시지? 왜 우리 팀장은 지금 상황과 어울리지 않는 저런 얘기를 하지? 우리 상황은 지금 맞지 않잖아 라고 생각을 하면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들어가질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런 변화와 성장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공감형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실 때는 얼마나 내가 설득력 있고 공감을 갖고 있는 컨텐츠를 갖고 가공을 해서 설득력 있게 표현하느냐의 싸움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시간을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결국 발표형 프레젠테이션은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고 팩트가 가장 중요하다, 정확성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경쟁형 프레젠테이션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나를 선택하도록 하게끔 하는 것인데, 여기에서는 열정과 아이디어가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사람과 차별성을 보여주는 것이 생명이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 강의형 프레젠테이션은 결국 청중을 변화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공감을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나 혼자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죠. 즉 지금까지 우리가 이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세 가지 유형에 따라서 내가 어떤 컨텐츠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표현법을 사용해야 되는지까지 우리가 가볍게 한번 짚어봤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